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팡팡 아이디어 열전 오늘도 활기차게 시작하겠습니다.
아, 제 순서죠. 예, 이번에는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 지금 이제 뭐 날씨가 좀 추워지니까
음.
음,
예, 화재가 날 위험이 많아요.
네. 맞아요. 참
예.
맞습니다.
건조해요.
예, 근데 일단 화재가 안 나는 게 좋지만
음.
네.
화재가 났을 때 최대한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는 아이디어 상품 준비했습니다.
어, 그,
음.
어, 네. 자, 그럼 바로 대표님부터 만나볼까요?
음.
네.
네, 다기능 소화기를 개발하신 강윤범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그러니까요. 궁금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저기 잘해주세요.
네.
네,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다기능 소화기 개발자 대표이사 강윤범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제품을 가지고 나오셨어요.
자, 음, 바로 이 제품이에요.
근데, 어, 근데
음,
예.
한눈에 딱 봐도 기존에 저희가 종전에 보던 거랑은 굉장히 다르거든요. 약간 총 느낌도 좀 나고.
네, 어릴 때 가지고 놀던 물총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맞아요. 음,
음,
어, 그래요.
맞습니다. 이게 어디 봐서 소화기 같이 생겼습니까?
맞아요.
제품 소개 부탁드릴게요.
자, 어떤 제품인지 얘기 좀
네.
네.
해주세요. 예.
이 소화기는 지금 현재 재난과
음,
음.
화재, 긴급 상황에 바로 대처할 수 있도록 만든 제품입니다.
네.
특히 화재가 연간 우리 국내 화재만 해도 주택 화재가 오만 건이 나고 있고 차량 화재가 이만 오천 건 이상이 나고 있습니다.
어.
음.
음.
이런 상황에 초기 화재가 아주 중요합니다. 이 초기 화재를 가볍고 편리하게 누구라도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발한 것이 저희 다기능 소화기가 되겠습니다.
네.
네.
아,
음.
말씀하신 것처럼 불이 나면요, 뭔가 초기에 진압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네.
때문에 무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가벼워야 빨리 뛰어, 빨리 이렇게 신속한 행동을 취할 수 있잖아요.
한번 들어보시죠.
음.
예.
제가 한번 들어볼까요?
이거, 예, 여성분이 들어보는 걸로, 예.
네, 디자인도 굉장히 귀엽죠?
야.
음.
아니, 아빈 씨가 들으니까,
<laughs>
네, 엄청 가벼워요.
어, 정말 멋있, 무슨 영화 배우 같아요.
<laughs> 잘 어울려요?
멋있어요. 예.
<laughs> 네, 굉장히 가볍네요.
어, 무게도 가볍고,
네.
네.
디자인도 이쁘고, 그렇죠.
네.
예.
약간 물총 느낌도 나요. 네.
물총도 비슷해서 얇은 물줄기가 나가다 보니까 이 화재 진압 되는, 되는 거냐 안 되는 거냐 이렇게 많이 의구심을 품는 사람들이 많아서 과연 우리가 이 소화기로서 화재를 초기에 진압할 수 있을지 브이씨알로서 준비했습니다.
음.
그 브이씨알 만나보시죠.
무시무시한 화재. 우리 모두 예외가 아닌데요. 화재 대응은 어느 정도 가능하신가요? 여기 대답을 망설이는 사람을 위한 아이디어 개발품이 있습니다. 소화기, 이제 가볍고 작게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데요. 마치 어린 시절 물총 같죠? 실제로 불을 꺼보겠습니다. 석유통에 불이 붙는 상황을 연출했는데요. 금세 진압 완료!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겠습니다. 분말 형태가 아닌 소화액체를 사용해 끄고 난 후도 깔끔하고요.
평소에는 벽에 걸어두었다가 분리 즉시 경광등과 경보음 기능이 작동, 구호에 적합하고 전복 시 삼각대 기능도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다고요. 일정 시간이 되면 흔들어줘야 하고 가스 충전 확인이 필요한 기존 소화기의 문제점을 보완해 국내 및 세계적으로 인정받은 개발품. 상대적으로 힘이 약한 여성들이 쓰기에도 안성맞춤. 나와 내 소중한 사람들, 조금 더 신경 쓰면 한결 안전할 수 있겠죠?
이야.
야, 어, 뭐 대단하죠?
오, 아, 어.
야, 정말 이 작다고 작은 고추가 맵다라는 이 속담이 괜히 있는 말이 아닙니다.
어, 딱 어울리네요.
정말, 어.
음, 저는 정말이에요.
네, 작다고 만만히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어렸을
네.
네.
때부터 그런 거 너무 싫었었는데 여러분 작다고 이렇게 만만해 보시면 안 되는 거예요.
음.
아, 뭐 대단한 뭐 제품입니다.
맞아요. 네, 그리고 또 다기능이라고 앞서서 계속 설명을 해주셨잖아요.
음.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궁금해요.
네. 아, 그렇습니다. 저희 다기능 소화기는 첫째, 남녀노소가 누구라도 사용하기가 편리하고 간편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음.
음,
초기 화재가 즉시, 초기 화재를 즉시 진화할 수 있도록 한 거죠. 특히 이제, 에, 보면 지금 현재 그 재난이라든가 화재, 어떤 성폭행 위험
음,
음,
상황에 바로 누구라도 대처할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든 거죠.
음, 음.
그러다 보니까 그 대처를 하다 보니까 대처하기 위해서는 에, 랜턴이 필요하죠.
음.
소화기뿐만 아니라 랜턴, 특히 나 위치와 또 그에 대해서 위험을 알려줄 수 있는 경광등, 경보음을 탑재를 했습니다.
어.
어디 어디
오,
아, 그래서 요것만 눌러주시면,
탑재돼 있는 거예요? 그거 보여주시죠. 예. 예.
음.
어, 이게 랜턴이 이제
아, 랜턴 나오네요.
아,
예,
되어가지고요.
랜턴이 딱,
예.
예. 그리고 아, 이 아래를 눌러주면, 어, 소리와 경보음이
네. 오,
아, 경보음. 예.
탑재됐습니다.
경보음이 울리네요.
이게 멀리까지 이렇게 보여줄 수가 있는 것이죠.
어,
네.
어,
음, 음.
음.
어, 그렇군요.
어, 네.
예.
그, 이런 소화기는 특히 이 차량용 같은 경우 이 우리 소화기가, 아, 기관용, 주택용, 차량용으로 이렇게 개발됐는데요.
음,
특히 차량에는 아주 유효하게 쓸 수 있도록 개발됐습니다.
음.
차에는 특히, 어, 랜턴도 필요하죠.
음. 그렇죠?
그쵸.
소화기도 필요합니다.
그렇죠?
네.
네.
근데 내 위치를 알려주는 위험 상황에 삼각대 역할을 또 충실히 해낼 수가 있죠. 아까 보셨듯이 이 경광등을 켜고
네.
네.
바로 차 위에 올려주시면 이 좌석이 있어서 바로 붙게 돼
아, 예.
아,
있습니다. 네.
어, 사고를 또 안전에 또 이게 대비할
아,
네.
수 있겠네요.
어.
예.
야.
음.
제가 이 소화기의 또 매력적인 부분 하나 더 알고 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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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기존의 그 분말 액체가 아니라
음.
음.
이거 뭐래, 소화 액체라 그러나요?
네, 네.
예, 그래가지고 소화 액체를 사용하기 때문에든가 사용하기 때문에 옷, 뭐 차, 기계 이런 거에 뭐 오염물질이 전혀 묻지 않는다고.
음.
예,
오.
오.
맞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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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지금 세계적인 추세가 씨오투와 다이옥신 발생하는 것을 절제나 자제를 하자, 생산을 하지
네.
어.
말자는 추세이고요. 이런 추세에 맞춰서 저희는 친환경 제품, 친환경 약제를
음.
음.
개발했습니다. 그 약제가 에어로졸 강화약 약제인 것이죠.
어.
이 약제는 액체, 액체입니다. 그래서 이런 전자제품이나 기계제품, 특히 이제 주방이나 어떤 때에도 사용을 해도 바로 닦아주면 이물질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
음. 이야.
어.
네. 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좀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하는 거 있으시다면 듣고 마무리할까요?
네. 네. 지금 저희가 이 제품을 개발한 것은 작은 화재가 큰 재난을 불러일으키고 또한 생명까지 위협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 안전불감증이 아주 우리 곳곳에는 도사리고 있죠. 그 안전불감증에 대처할 수 있는 우리 이 다기능 소화기를 개발한 것은 여러분의 생명과 재산을 가까이에서 지킬 수 있도록 개발한 것입니다. 이 다기능 소화기를 여러분이 친숙하게 대, 어, 접해 주셨으면 하는 게 저희 소망이고 희망입니다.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네.
자, 오늘 귀한 시간 내주시고 또 저희와 함께 해주셨습니다. 우리 다기능 소화기를 개발하신 강윤범 대표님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